행정부의 입법부 경시 무시가 날로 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당장 국회 나와서 좀 심한 말씀하시거나 또 불출석하시고 종전의 관행을 지키지 않아서 당장에 기분 좋으실지 모르겠으나 그게 쌓여서 결국은 삼권 분립의 기반을 흔들고 더 나아가 법치주의가 허물어질 단초가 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리님, 어제 대통령께서 국무회의에서 전사가 돼서 싸워야 된다고 각 부처 장관들에게 말씀하셨다는데 그게 어떤 취지로 말씀하신 겁니까?
글쎄요, 제가 국무회의에서 비공개에서 얘기되는 사안에 대해서 좀 일일이 언급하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
보도가 돼서 여쭙는 겁니다. 어떻게 말씀하시기 곤란하십니까?
아니, 보도가 되었더라도.
네, 알겠습니다. 한동훈 장관님께 좀 묻겠습니다. 법무부조차 이 입법부 경시에 좀 앞장서는 거 아닌가 싶은 사례 생각이 좀 들어서요. 좀 몇 가지 좀 여쭙겠습니다. 지난 1월 17일 날 우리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특위에서 국회 증언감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이상민 장관을 비롯해 가지고 9명에 대해서 위증 혹은 불출석 등의 사유로 검찰총장을 수신으로 해서 대검찰청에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영등포 경찰서에서 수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국회 증감법 제15조를 보면요. 저 PPT도 있습니다. 제4항에 검사는 고발장 접수된 날로부터 2달 내에 수사 종결해야 된다. 총장은 지체 없이 그 처분 결과를 국회에 서면 보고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취지는 검찰이 직접 수사해야 되고 빨리 해라 라는 걸로 보여집니다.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저는 일단 직접 수사에 관해서 민주당 의원께서 이런 말씀하신 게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예.
저는 그 말할 자격이 있습니다. 예.
그래요. 그건 제가 모르겠고요.
네. 자, 계속 여쭙겠습니다.
말씀하신 것.
자, 두 번째. 법무부가 위법한 시행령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검사의 수사 개시 범죄 범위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개별 법률에서 국가기관으로 하여금 검사에게 고발하도록 하거나 수사를 의뢰하도록 규정한 범죄는 검사의 수사 범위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개별 법률에는 국회 증감법에 관한 법률도 해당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또 검찰청법을 보겠습니다. 경찰 공무원이 범한 범죄는 검찰 수사 개시 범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조특위가 고발한 9명 중에 6명이 현직 경찰관입니다. 이렇게 국회 증감법, 검찰청법, 또 검사의 수사 개시 범죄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이태원 참사 국조특위가 고발한 건은 마땅히 검찰이 수사해야 하는 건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직접 수사하지 않고 경찰로 사건을 이송했습니다. 그러면 국회가 증감법으로 고발한 다른 사건들 전부 다 경찰로 이송했냐 찾아봤습니다. 22년도에 국회 환노위에서 경사노위 김문수 위원장을 고발한 건이 있습니다. 이거 검찰이 직접 수사했습니다. 최근 23년 6월 15일 국회 정무위에서 홍범준이라는 신사고 대표를 동행명령 거부로 역시 증가법으로 고발했습니다. 현재 남부지검에서 수사 중에 있습니다. 왜 이태원 사건에 대해서는 경찰로 이송했느냐? 혹시 장관님 답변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의원님. 이게 사전 질의 안 주신 거라서 제가 개별적인 사건들 하나하나 미리 챙겨보고 오지는 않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취지는 예, 한 답변 기회를 주시면 예, 예.
네. 그리고요. 그러면요. 예.
예, 아, 예, 의원님, 제가
자, 그러면 자, 법무부가 법안에 대해서 답변을 한 게 있습니다. 한번 좀 보시죠. 권칠승 의원이 작년도에 대표 발의한 국회 증감법 개정 법률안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법무부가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 수사권 조정 취지에 맞춰가지고 국회가 검찰뿐 아니고 경찰에도 고발할 수 있도록 하는 개정 법률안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법무부는 국회 고발 사건은 2달 내에 수사를 종결해야 되는데 경찰에서 1차 수사를 할 경우 검사가 보완 수사 요구를 하거나 재수사 요청할 때 시간이 소요된다. 그러면 신속하게 수사를 종결하도록 한 법률의 목적에 반할 소지가 있다. 그래서 이 개정 법률안은 법 취지와 맞지 않는다 라고 법무부가 의견을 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검사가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법무부의 의견입니다.
이런 의견을 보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검찰이 수사한 게 법무부의 공식 의견으로 보여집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지금 의원님께서 몇 가지 사례를 말씀하셨는데 사전 질의가 없었으니까 제가 모든 사례를 챙겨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clears throat> 국회가 고발한 사건 중에 경찰이 수사하고 있는 것도 상당 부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요것만 그래요. 예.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수사가 어디가 더 적합한지에 대해서 검찰이 판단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올해 오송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국조실이 대검에 수사 의뢰한 오송 참사 사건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당초에 오송 참사 경찰 수사본부가 설치가 돼 있었죠. 근데 국조실이 초동 조사를 하고 36명을 대검에 수사 의뢰를 했어요. 여기엔 또 경찰 공무원 6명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경찰관이 6명 수사 대상에 포함돼 있고 국가기관이 검찰에 고발 또는 수사 의뢰를 했다는 점을 보면 이태원 특조 사건과 이 오송 참사 사건, 오히려 오송 참사 사건은 굉장히 사건이 방대합니다. 근데 이태원 국조 사건은 위증이나 불출석 사건이에요. 극히 간단한 사건입니다. 지금 뭐 미리 파악을 못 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쭉 말씀드린 거 법의 취지, 그 다음에 개정 법률안에 대한 법무부의 입장 등을 감안하면 이건 이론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게 검찰이 선택적으로 수사를 한다. 닮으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위증 수사하고 오송 전체의 경찰의 관여 여부를 밝히는 수사 중에서 당연히 검찰이 직접 수사력을, 한정된 수사력을 투입해야 될 후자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은
그 오송 사건 아니겠습니까?
녹취록이 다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검경수사권 조정 취지에는 애초부터 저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위헌 소지 있다고 우리 당 의원들께 친전까지 돌렸습니다. 저는.
저도 그 점에 공감합니다.
예. 그래서 뭐 민주당 의원이 이거 얘기하는 거 차버린다. 그런 말씀 저한테 하지 마십시오.
제가 그런 취지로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예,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형사사법체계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를 갖고 오기 때문에 심사숙고해야 되고 일관성과 정합성을 따져봐야 된다는 게 제 취지입니다.
근데 항상 하시는 말씀이 민주당 의원은 그런 거 얘기할 자격이 없다고 하시는데 너무 그렇게 자신만만해 하지 마시고요.
아니요, 저 조응천 의원님께서 자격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쓰면 뱉고 달면 삼키냐. 장관께서는 그러면 깡패 사건도 하지 말란 얘기냐. 그때 막 울분을 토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행정부의 입법부 경시 무시입니다. 법에 2달 안에 검사가 종결하고 총장이 국회에 보고하도록 돼 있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돼 있나? 사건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아직도 저희는 아무런 통보를 받지 못했습니다. 다음 PPT 좀 보여주실까요? 불송치 결정이란 것을 4월 3일 날 쭉 했습니다. 저거 저희가 총장이 국회에 보고해서 한 게 아니고 언론을 보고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임재 총장의 서장에 대해서 역시 4월 3일 날 불송치 결정을 했다가 6월 15일 날 이분에 대해서만 송치를 했다고 역시 언론을 보고 알았습니다. 2달 안에 총장이 국회에 보고해야 된다는 거 증감법에 있는 거 인정하시죠?
제가 저 사안을 모르는데요. 말씀하신 취지대로라면 그건 뭐 저한테 인정을 받으실 문제는 아니실 것 같고요.
아니, 법에 있는 거 인정하시죠? 아니, 법에 있는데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예, 저 취지가 그게 맞는지를 제가 확인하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고가 안 되고 있잖아요. 아니, 법에 있는데 지금 저렇게 돼 있잖아요. 저희는 보고 못 받았습니다.
제가 그 경위를 확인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확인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늘 처음 얘기하시면서
제가 그 당사자입니다.
위원님이 보고받으신 건 아니니까요. 제가 대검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저희가 특위 소속이니까요. 계속 저걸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대검에 경위를 좀 파악해 보겠습니다.
그걸 팩트로 전제로 해가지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팩트로 전제로 해가지고 팩트라면 어떨까요?
아니, 팩트를 전제로 해가지고 제가 답변 드린 건 안 맞고요.
8개월이 다 되어가지만 국회는 아직까지 아무런 보고도 못 받고 있습니다.
제가 경위를 파악하고 말씀드린다.
제가 그러면 그것도 확인 안 하고 지금 장관님께 이 질문을 하겠습니까?
사전에 이 사안에서 질문한다고 말씀 주시지 않은 상태니까 제가 어떤 정보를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의원님 말씀 전제로 답변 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죠.
어쨌든 지금 검찰은 2개월 내에 신속히 수사해야 되고 국회에 보고를 해야 되는데
말씀하신 취지라면 저 사안은 그럼 이미 종결된 사안이라는 취지신가요?
아니죠.
불송치 결정이.
불송치입니다. 그런데 90일 이내에 그러면 검토를 했느냐? 그것도 안 했어요.
불송치 경찰 됐다면 이제 지금 말씀하신 거는 국회 보고 안 한 것만을 문제 삼으신 거겠네요.
아니, 그러니까 불송치됐다고, 불송치 결정을 했다고, 결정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영등포서에서 그 상태에서 그냥 끝났어요. 근데 그 이후에 검찰이 검토를 90일 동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검토를 했는지 말았는지 어쨌는지 아무 보고가 없어요.
제가 잘 파악해 보겠습니다.
국회가 위원회 의결로, 특위 의결로 고발을 한 사건입니다. 이걸 이런 식으로 처리하고 있다고요. 근데 모르니까 확인해서 말씀하시겠다?
아니, 모르니까 확인하고 말씀드려야지.
제가 거짓말한 겁니까?
그러면 위원님이 말씀하신 게 다 맞다고 전제로 말씀드릴 수 없죠.
예, 고맙습니다.